여러분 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제가 영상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요. 창원점에서 또 여기 끝나고 충주에 3월 16일 날 오픈 이벤트를 합니다. 제가 전국을 한 바퀴씩 도는 이유는 제가 장착을 할 때 그 디테일한 점을 알려주기 위해서 다니는 거고요. 전국 장착점들이 다 똑같은 기술로 적용해서 장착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다니는 거고요. 여러분들이 본사까지 올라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 물론 션킴을 믿고 올라오시죠. 근데 장착점은 다 똑같습니다. 제가 조금 힘이 들어도 우리 본사 직원하고 같이 순회하면서 조금이라도 디테일한 부분까지 더 신경을 씁니다. 제조사에서 소음기가 장착이 돼서 나올 때 제조사, 현대자동차 서비스 센터, 현대자동차 제조사 뭐 이런 데에서 제조를 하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소음기를 만드는 회사에서 그 차의 차량에 맞게 만들어서 납품해서 장착을 하겠죠. 똑같은 겁니다. 그러다가 이제 용접 부위 같은데, 저는 이제 공기를 다루는 업종이다 보니까 용접 부위 같은데 용접 부위를 좀 어느 정도 갈아내고 공기가 걸리지 않도록 요런 디테일한 점, 그런 거를 조금 더 피드백을 조금 더 가져가시라고 장착을 하는 겁니다. 조금 힘들어도 이렇게 장착을 해라. 시간이 걸려도 좀 천천히 해라. 이렇게 저는 항상 요구를 하죠. 창원점은 굉장히 장착을 잘해요. 제가 영상 하나 보내주면 바로 시행하고 연장을 바로 사옵니다. 그 정도로 성격이 급해요. 예, 급하고 모든 공구와 모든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장착이 들어갑니다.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, 직영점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건 큰 게 아닙니다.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피드백을 다 쌓아서 선생님들의 그 차량이 좋은 피드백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. 그렇게 돼서 저희는 관리 상품이다라고 하면 그 말이 정답일 겁니다. 이제 충주점으로 갈 겁니다. 충주점에서 쉬는 날은 없어요. 쉬는 날은 없고 15일 동안 3월 16일부터 3월 30일까지 16일 동안 쉬는 날 없고요. 계속 장착을 저도 함께 같이 해드릴 겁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군산점으로 며칠 쉬고 4월 6일 날, 5일 날 가서 6일서부터 장착을 해드리죠. 군산점은 조금 사실 늦게 터졌어요. 저희가 경상도 지역부터 출장을 막 다녔기 때문에 맛을 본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수원에서 장착하신 분들이 소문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군산점에 좀 해줘라. 그래서 우리 빡빡이 팀장님 그쪽이 고향입니다. 일찍 뭐 서울로 상경했지만 그쪽이 고향이고 고향에 가서 하고 싶다 그래서 내려가신 거고요.
그리고 이제 거기서 부족했던 점을 또 저는 채워줘야 되니까 보름 안에 장착하면서 디테일한 점도 가르쳐드리고, 충주점도 마찬가지고, 또 그래서 제가 창원점 있다면 많이 오시는 거예요. 지점장들도 도와주러 오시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배우려고 다들 피드백이 잘 나와야, 어떤 차는 그냥 이렇게 껴도 잘 나오는 차도 있어요. 하지만 뭐 팰리세이드, 가솔린, 트래버스 이런 것도 소음기 안쪽이 굉장히 두툼하게 때워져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게 바람에 공기가 지나갈 때 걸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높은 CC량 차량을 더 좋게 만들어준다는 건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여기서 피드백 저기서 피드백, 그래서 완성 부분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저속에서 가솔린 차들이 저속에서 뭐 3, 40, 50km 다니는데 빨리 연비가 상승되는 겁니다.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아실 점은 연료가 실린더에서 폭발되면서 살짝의 모자르는 산소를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용량이 들어간다고는 다 알죠, 저희는. 그리고 직영점 지점장들한테 교육을 하고 한 달에 두 번씩 모여서 교육을 하고 또 바뀐 점 얘기해주고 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직영점들 믿고 장착하셔도 되고요. 멀리 계신 분들 오지 마시고요. 가만히 계십시오. 제가 다 다니면서 할 거니까 그 대신 예약 제로 운영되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충주점은 또 우리나라 중앙입니다. 우리나라 중앙이고 중앙탑이 있잖아요. 우리나라 정중앙입니다. 전국 각지에서 오시기가 그나마 좀 편하죠. 중앙에 있으니까. 충주점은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리프트가 3대입니다. 3대여서 제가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하면서 올려놓고 볼 수 있고 너무 편하게 시설을 해놨고요. 고객 휴게실도 아주 잘 꾸며놨습니다. 여러분들 편히 고객 휴게실에서 쉬고 계시면 아주 완벽한 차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